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주 코로나19와 교회 증축을 위한 중보기도팀 릴레이 금식기도 명단입니다. 해당 날짜에 한 끼씩 금식하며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코로나19와 교회 증축을 위한 셀과 중보기도팀 릴레이 중보기도 명단입니다. 정해진 날짜와 정하신 시간에 지하 중보기도실에 모여 매뉴얼대로 기도하신 후 명단을 꼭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금주는 후속조치 3단계로 진행됩니다. 사역 점검 내용은 게스트 필요 채우기, 해피코스 재권면, 기도짝입니다. 코로나19 대응 방법. 하나, 주일 2, 3부 예배는 영상으로 합니다. 생방송 예배는 교회 홈페이지와 스마트폰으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인터넷 검색창에서 송전교회를 검색 후 송전교회 홈페이지를 클릭해주세요. 홈페이지에서 뜨는 팝업창에서 유튜브 바로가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송전교회 유튜브 채널에서 실시간 스트리밍 영상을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각 셀리더님께 공지드린 송전교회 유튜브 채널 인터넷 주소를 터치하여 주시고 실시간 스트리밍 영상을 터치하여 주시면 됩니다. 둘, 교회 학교 교사들과 교역자분들은 다음 세대를 신앙으로 권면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셋, 셀 모임은 전화 카톡방으로 대신하고 기도와 권면과 주일 말씀을 나누어 주세요. 넷, 전도는 전화와 카카오톡 모바일 선물로 해주세요. 다섯, 예배 회복과 예배를 더욱 사랑해주세요. 담임 목사님 유튜브 영상을 들으면서 예배를 사모해주세요. 여섯, 헌금은 온라인으로 계좌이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회지원실에 있는 헌금함에 직접 하셔도 됩니다. 일곱, 새벽 예배는 차량 운행이 없습니다. 여덟, 수요, 주일 오후, 금요 예배는 개인 예배로 대신합니다. 아홉, 교회 학교 교사들과 교역자분들은 다음 세대를 신앙으로 권면하고 관리해주세요. 열, 모든 심방, 병원 심방과 경조사는 축소해주세요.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소멸을 위한 기도 방법. 하나, 저녁 9시에 코로나19 기도문 영상을 틀어놓고 기도합시다. 둘, 기도문 별지를 갖고 기도합시다. 셋, 기도하는 사진을 찍어 셀 리더들에게 보냅시다. 넷, 셀 리더들은 이 사진을 카톡방에 올려 서로 기도하고 있음을 전염시킵시다.
사람이 일하면 사람이 일할 뿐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함께 동참해주세요. 4월 5일부터 4월 11일까지 고난주간입니다. 고난주간을 미리 준비해주세요. 하나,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둘, 한 주간을 경건하게 기도하며 지내십시오. 셋, 주간 예배에 빠짐없이 참석하십시오. 넷, 아침 5일간 온전한 금식을 하십시오. 다섯, 혈기를 내거나 험담을 하지 마십시오. 여섯, 신문이나 텔레비전을 삼가십시오. 일곱, 사치스러운 쇼핑을 하지 마십시오. 여덟, 외식을 하지 마십시오. 아홉, 가족들과 경건의 시간을 보내십시오. 열, 셀리더와 함께 장기 결석자들을 심방합니다. 부활절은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하나, 온 가족이 예배에 참석하도록 하십시오. 둘, 게스트를 섬겨주세요. 셋, 먼저 수고하는 마음으로 성도들을 섬기십시오. 넷, 부활의 기쁨을 나누기 위한 실천을 하십시오. 다섯, 부활절 축하 감사헌금을 정성껏 준비하십시오. 여섯, 부활절 예배를 위해서 30분 전에 교회에 도착하십시오. 일곱, 부활의 기쁨을 주위 10분에게 문자로 보냅니다. 정정일 장로님께서 드림센터 영상 장비를 헌물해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헌물해 주신 분들께 대하여 격려와 감사를 나누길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주일 설교의 제목은 십자가는 악에 대한 승리의 복음입니다이고 본문은 로마서 8장 36절에서 39절입니다. 금주 말씀을 묵상하며 적용해 주시고 셀 모임에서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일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 송전교회 비전 소식 김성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